학교에서 메모를 받은 유미 수업이 마치자마자 뛰어갔더니 기다리고 있는 사람은 바로 음악 선생님. 내신 떨어지면 안 돼. 담임 선생님과 상담 중에도 둘은 몰래 사인을 주고 받는데 친구들이 모두 나가고 나서야 마지막에 나오는 유미. 둘은 으슥한 밤에 차 안에서 데이트도 나눈다. 넬바. <laughs> 아, 유미 쌤이 너상담실저 부르셨어요? 해맑게 왔으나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. 너 음악 선생님이랑 연애했어? 본 사람도 여러 대 있고 음악 선생님도 다 이야기했거든. 육체적인 관계가 있었다는 거는 문제가 돼. 무슨 말씀이시? 야, 어디 겁도 없이 머리를 굴려! 외부에서 경찰로 신고 들어간 거라 우리끼리 해결이 안 돼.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. 유미가 먼저 저한테 접근했어요. 거절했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. 선생님 왜 거짓말하세요? 야 이씨 너 어디 어른들 말씀하시는데 공방지기? 그 새끼 는왜안 잘리고 정직이야? 내가 왜이 새벽에 도망을 가?